손,
손 좀 보여줄래?
봄,
봄,
향.
향, 허, 대,
허탈하다. 대선이를 만나서 선을 넘었다.
선. 오케이.
언니, 남편이 성관계를 갖기 싫다는데 억지로 제 의견을 무시하고 하려고 해요. 어떡하죠? 남편이. 아, 나 궁금한 게 자주 그래요? 뭐 예를 들어서 뭐 관계를 자주 가지다가 갑자기 안 가졌을 때 그러는 거예요? 아니면은 되게 오랜만에 관계를 가지려고 그러는데 그쪽이 거절한 거예요? 아니요, 자주 그래요. 그러면은 기분 안 상하게 잘 얘기해 보시지. 이게 자제라는 거는 본인한테 달려 있잖아요. 본인한테 달려 있는데 그 자제력을 못 참아가지고 그걸 시도 때도 없이 하려고 하고 그거를 싫다고 했을 때 그걸 강제를 하려고 그러면 그게 문제가 있다고 생각해. 아무리 부부 사이라고 해도. 응, 싫다는데 하는 남자 제일 싫음. 당연하죠. 모든 여자 그런지 모르겠지만 이제 그런 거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막, 막 하기 싫다 그러는데 남편이 그거를 계속 강제를 하려고 그러면은 아니 이 사람이 나를 배려를 해주긴 해주는 걸까? 나를 진짜 사랑하긴 하나? 막 이런 생각 들지 않아요? 배려를 안 해주고 지 생각만 하는 것 같아가지고 오히려 막 조금 하기 싫었는데 갑자기 강, 강도가 확 높아져가지고 완전 하기 싫어지지 않아요? 진짜? 그런 거는 성관계 같은 거는 있잖아요. 그럼 강요를 하거나 억지를 하려고 하면 안 돼요. 본인이 하기 싫다 그러면 그걸 존중해주고 아껴줄 줄도 알아야지. 결혼했다는 이유로 시도 때도 없이 하려고 그러면 상대방이 그걸 원하지도 않는데 그러면은 문제가 있는 거지. 서로가 합의 됐을 때, 서로가 원할 때, 서로가 원하지 않아도 상대방이 진짜 완전 기분 나쁘게 거절하는 거 아닌 이상 그러면은 뭐 이렇게 막 이렇게 막 이렇게 시도할 수도 있겠지만 상대가 진심으로 하기 싫어서 거절을 할 때는 그거를 진짜 들어줘야 돼요. 그런데도 끝까지 그걸 달라붙으면은 그 사람은 아마 진짜 개짜증을 낼걸요? 근데 막 그런 것도 있다? 막 심하게 있잖아요. 하기 싫어가지고 막 그랬는데 남자 끝까지 달라붙으면은 막 이제 막 기분 나쁘게 막 밀잖아요. 여자가 막 아씨 이러잖아요. 그랬을 때 남자가 얘를 막 잘못 맞았어요. 얼굴이 잘못 맞아가지고 막 불쌍한 척 하고 있는 거야. 진짜 잘못 맞았다. 너무 아프다 이러면서 막 삐지는 거. 오히려 상대방이 삐지는 거지. 그럼 또 여자가 거기서 마음이 약해져가지고 또 성관계를 하나 가진다면서 진짜 안 하려고 그랬는데 진짜 하고 싶지 않은데 어쩌다 보니까 그런 상황이 돼가지고 또 미안해가지고 어, 어쩔 수 없이 또 그렇게 하게 되는 경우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어, 부부 사이의 성관계도 중요하지만 때로는 그냥 팔베개만 하고 자고 아껴주고 그것도 진짜 중요해요. 여자가 원해서 해야 서로 좋지 않아요? 그래야 뭔가 있잖아. 서로 사랑받는 것 같은 느낌 들고 본인도 좋고 상대도 좋고 그런 건데 한 명만 좋아가지고 하면은 그게 기분이 그럴 거면은 혼자 알아서 해야지. 어, 그거를 그렇게까지 해가지고 관계를 가질 생각을 하지 말고 그럼 혼자서 알아서 해결을 하면 되겠네. 제가 거부를 하는데도 그럴 거면 결혼을 왜 했냐고 그러고 제가 안 해주면 이혼 사유가 될 수 있다는 식으로 얘기를 하네요. 와, 욕을 하면 안 되겠죠? 정말 말 그대로 뭐 잠자리 하려고 결혼했대요? 뭐 잠자리 환장을 했대요? 응, 잠자리 안 하면은 그냥 미쳐버릴 것 같대요? 돌아버릴 것 같대요? 진짜 이혼을 쉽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진짜 그런 식으로 관계 가지려고 자꾸 그러고 말도 안 되는 그딴 개소리까지 짓거리면 진짜 이혼을 해야 되는 거야. 그거를 이혼 사유가 될 수 있다면 그런 식으로 얘기하면 안 되잖아요. 여자가 계속 어떠한 상황에서 계속 거절을 하고, 예를 들어서 막 있잖아요. 남자가 막 이렇게 막 사랑을 나누고 싶은데 그 여자가 계속 거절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런 얘기 할 수도 있다? 근데 그게 아니라 남자가 계속 시도 때도 없이 달라붙고 그거를 거절을 했는데 그 이혼 사유가 된다면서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 그게 어떻게 사랑하는 사이예요? 어, 저는 이런 케이스는 정말 이해를 못하는 케이스라서 있잖아요. 말이 이쁘게 안 나와요. 부부 사이 관계가 진짜 중요하긴 하거든요. 근데 하지만 그런 식으로 하는 거는 진짜 잘못됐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말도 그딴 식으로 하면 더욱더 하기 싫지. 와, 나 진짜 이런 말 들으니까 나 진짜 우리 남편을 와, 진짜 나 진짜 엄청 사랑해줘야 되고 진짜 우리 남편 진짜 대단한 거네. 와, 나 진짜 내일부터 우리 남편을 또 받고 살게요. 내가 한 달이건 두 달이건 관계를 안 가지려고 그러면 우리 남편은 그냥 아껴주고 팔베개만 해주고 그냥 자거든요. 와, 진짜 대단한 거네. 이혼할까 말까 생각 중이에요. 자기가 친구들한테 제가 관계를 안 가져준다고 저희 둘 관계한 거 가지고 얘기하고 너무 수치스럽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어, 이게 이혼이라는 게 말 그대로 쉬운 건 아니겠지만 일단은 얘기를 잘 해봐요. 어, 이거는 생각이 어린 게 아니라 그냥 생각이 없는 거거든요. 그리고 생각이 없는 정도가 아니라 생각이 부족하거든요. 잘 생각해보시고, 그리고 이제 그 나, 남편한테 얘기를 하세요. 우리가 언제까지 이렇게 살 수가 없지 않냐. 난 너의 와이프고 네가 나를 아껴주고 위해줘야 될 사람이, 감싸줘야 될 사람이 밖에 나가서 우리의 관계 얘기를 함부로 하고 다닌다는 게 도대체가 생각을 하고 사는 사람이 맞냐. 이렇게 생각 없이 살고 이렇게 생각 없이 행동을 할 거면은 우리가 같이 안 사는 게 맞지 않냐. 얘기를 하셔가지고요. 진짜 진지하게 생각해보세요. 어떻게 그런 사람이랑 한평생 삽니까? 그쵸? 좀이라도 어릴 때 빨리 정리하는 게 좋습니다. 처음에는 발견을 못하더라도 살면서 이제 너무 밑바닥인 게 보이면 그럴 때는 정리를 하는 게 맞아요. 본인을 위해서.
온종일 내 머릿속은 빙빙빙빙 그대 생각에 미칠 것 같아. 고백할게요.